여기는 서울시청 신청사입니다. 유리가 엄청 들어갔죠? 한 십 층 되나? 이십 층? 저기 건너, 구간으로 건너가는 그 사다리고요. 구간 넘어가는 통로. 와, 원숭이 안 보이네요. 여기가 환구단 입구고요. 이쪽이 시, 옛날 시청 꼭대기 옥상이고요. 옥상 개방되어 있습니다. 저 뒤쪽은 서울시청 새로 만든 것이고요. 야, 이건 옛날 계단입니다. 불났을 때 대피하는 곳이고요. 저기 이사 가는가 보네요. 사다리 차가 와 있고요. 여기는 환구단입니다. 여기가 조선호텔 입구고요. 미세먼지가 엄청 심합니다. 여기가 남산이고요. 여기서 남산까지가 거의 한 이 킬로미터 되나? 이쪽 건물은 리모델링 하는 것 같습니다. 꽤 오래돼 보이네요. 그쪽에 세게 쭉 가면서 이쪽에가 꽤 오래돼 보입니다. 건물이. 앞쪽에는 건물 철거 중이고요. 그쪽 흰색 이 건물도 꽤 오래돼 보이네요. 거의 한 사십 년, 오십 년 되어 보이는데, 이 건물은 좀 특이하네. 창문도 특이하고 거의 한 이십 층쯤 되겠네. 이십오 층? 저기 서울시청 앞이고요. 오늘 미세먼지가 엄청 심한가 봅니다. 이쪽이 어, 청와대, 청와대 뒤쪽에 있는 북악산인데 이건 뽀얗고요. 밑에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지금 행사를 하고 있고요. 여기 외국 사람은 마스크도 안 쓰고 돌아다니고 있네요. 저쪽이 남대문 쪽이고요. 소음관리가 와 있고, 여기는 일, 이 호선 시청역 오 번 출구고요. 저쪽이 옛날 시청이고요. 저 뒤쪽은 신축 건물이 있습니다. 저쪽에 코리아나 호텔이 있고요. 그 앞쪽에 서울특별시 의회가 있고요. 의회는 돈 없어야 됩니다. 이건 있으나 마나한 거고, 이할때시 국민 세금만 갉아먹는 데고요. 이거는 새로 지은 것 같아요. 이쪽은 다 신축 건물 같은데, 이쪽은 저기 남대문 쪽이고요. 남대문 쪽, 남대문 앞에 시, 서울역이 있죠. 네, 남대문도 거기 불이 나서 몇 년 오래됐죠. 불 나가지고 다시 지었고, 플라자 호텔이고요. 이거, 이 빌딩은 뭔지 모르겠네요. 외부에 뭐 써있는 게 없어가지고.
이 나라와 아, 그리고 또 내일은 이월 이일 날 육십구에 걸쳐.
아직 개장 전이라 눈이 깨끗하네요. 얼음, 눈이 아니지, 얼음이지. 저쪽엔 대한문 앞에 지, 집회 지금 전이고요. 지금 오전 시간이라. 여기는 시청역 오 번 출구입니다.
항의를 하세요. 이 교과서 우리 아이들 가르칠 수 없다. 교육에 대한 선택권은 학부모의 권리예요. 그리고 법적으로 보장된 권리니까 각 학교마다 반드시 그 책을 폐기하고 올 한 해 이따위 역사책으로 철저히 다 똑같아요. 대체할 게 하나도 없어요. 저 뒤에 전시되어 있으니까 반드시 보시고요. 관람하시고 각 학교마다 역사 교과서 반드시 다 찢어버리시고 그리고 다 반드시 이 수업은 없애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아이들 말 살릴 길이 없습니다. 꼭.